이 대한민국이 발전할 이때까지 우리는 사실 벽돌 한 장 얹은 게 없잖아요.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정부가 우리 탈북민들을 동포애정으로 받아주셔가지고 집 주고 그 다음에 모든 생활 조건 보장해주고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세계 그 동서고금을 통틀어도 이런 나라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없죠.
네, 없습니다.
없죠. 네.
이게 아무리 서독이 통일되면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음.
대한민국에서 고급 인력을 비롯한 그 직업 선택은 한국 사람은 그건 직업 선택의 의무가 있지만 탈북민들한테도 직업 선택의 의무가 주어져 있지만 그게 따라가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림이 떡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탈북민들이 알아야 될 건 과도하게 욕심을 쓰지 말고 초심을 가지고 배워야 됩니다.
그거는 맞습니다. 네. 배워야죠. 맞아요.
배워가지고 대한민국의 사회가 또 우리 그 기업이 그 우리한테 요구하는 그 방향에 맞게 우리를 개발하게 되게 되면 탈북자라 해서 안 써주는 게 아닙니다.
그럼요.
예, 저도 이제 여기 오자마자 곧바로 이제 한국전력공사에 배치받아가지고 한 20년 동안 근무하다가 정년퇴직을 했거든요.
네.
제가 한전에 근무할 때는 지금 컴퓨터가 인터넷망이 아니고 하나 워드라 해가지고 시꺼먼 판에다가 이제 전산화된 이런 실적 기록하고 이렇게 하는데 한 1년, 2년, 3년 되니까 대한민국 그 인터넷 개선 속도가 완전히 이제 번개불에 우리 콩 닦아먹는다는 소리 있지 않습니까?
아. 팍팍팍 올라가죠. 그쵸. 네.
그 이상의 빛과 같은 속도로 발전하는 걸 보고, 아, 대한민국은 역시 우리 민족의 영특하고 뭐 이것도 있겠지만은 실제 훌륭한 지도자들을 만나지 않았다면은 대한민국이 오늘 같은 발전이 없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네. 뭐 인터넷 얘기가 나왔던 김에 전 세계에서 인터넷 속도는 우리나라가 최고라고 합니다.
최고입니다.
네. 저도 가끔 동남아 같은 데 갈 일이 있어 가게 되면은 아, 속 터져서 못 쓰겠더라고요, 인터넷.
예.
안 열려가지고. 우리는 어떤 데를 가도 인터넷 안 터지는 데가 없고 느린 데가 거의 없습니다. 네.
우리가 이제 해마다 북한 자유주간 국제 행사를 미국 워싱턴에 자주 갔습니다.
네.
워싱턴에 자주 갔는데 이제 노트북을 가지고 인터넷에 연결하자면요, 커다란 몰 아니면 호텔 아니면 미국의 수도라고 하는 워싱턴에서조차도 인터넷은 이미 장소에 터지는 게 아니라 고정된 지역에만 터지기 때문에 그걸 보면은 참 대한민국 가장 늦게 출발해 가지고 선진국에서는 가장 늦게 출발하지 않았습니까?
네. 아, 그렇더라고요. 지역에만. 그렇죠. 네, 그럼요. 네.
제일 먼저 깃발을 꽂은 게 바로 대한민국이다.
참, 대단한 민족입니다.
예, 대단한 민족입니다. 예, 우리 탈북민들 정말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토록 위대한 대한민국을 건설하기까지 얼마나 피와 땀이 결실을 이루는가를 우리가 충분히 감안하고 여기에 이제는 우리도 발맞춰서 우리를 개발해야 해요.
네. 음, 음. 그렇죠.
예, 열심히 살아야죠.
열심히 살아야죠. 네. 아까 좀 전에 이제 그 서울 도심의 한복판에도 나무가 우거지고 이렇게 공원들이 푸르싱싱하게 있는 걸 보고 많이 감동을 받으셨다 했는데 사실 90년대부터는 북한에도 산이 다 벌거벗었거든요.
음,
땔감이 없어서 전기가 부족하다 보니까 난방시설이 안 되고 전기로 할 수 있는 게 없다 보니까 오로지 그 연탄, 나무 이렇게 불을 떼다 보니까 벌써 산이 그땐 다 벗었거든요.
음.
근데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이렇게 산림을 보호할 수 있었던 게 나무 한 그루를 잘못 베도 3천만 원이라는 벌금형을 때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푸르싱싱한 예, 울창한 산을 보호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참, 네.
야, 정말 이거는 아마 그래서 아마 전 세계가 대한민국을 따라 배우는가 봅니다.
그러니까요.
그렇잖아요?
네, 모든 면에서.
예,
네. 그러면 그 당시에 또 이렇게 그 귀순하신 분들을 우리 대한민국 견학을 곳곳에 많이 시켰다라고 들었는데 어디를 제일 먼저 가보셨습니까?
예, 예. 저는 이제 국정원에 있다가 제일 처음 가본 게 용인의 민속촌이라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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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인의 민속촌.
아하, 거기로 가보셨어요? 어. <laughs>
그때는 우리는 체험이라는 건 없고, 그래서 당일치기로 갔다가 오고 했는데, 거기에 가보니까 그 민속촌 그때도 그렇게 아주 잘 꾸려놨는데, 야, 이걸 이렇게 정밀하고도 정말 정수로 모든 게 다 삼박자가 맞지 않습니까?
음, 음. 오고. 아, 네.
거기 가보면은. 그래서 그걸 보니까, 야, 대한민국은 우리 역사적 문화 전통을 살기 위해서 북한의 혁명 전통이 아닌 민족의 역사, 민족의 정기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나라였기 때문에 국민들이 자기 역사를 잊지 않고 뿌리를 잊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구나, 이런 걸 느꼈어요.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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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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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네. 역사는 정말 잊지 않고, 예, 지금 대대손손 많이 이제 가르쳐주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북한에서는 뭐 역사라는 게 다 거짓 역사, 김씨 삼부자들을 위한 그 허위 선전 역사밖에 없는데, 대한민국 오니까 이렇게 우리 민족의 역사 유물들을 그대로 보존하고 있는 것이 너무 감동스럽더라고요.
음, 네.
그러면 그때 뭐 그렇게도 가보고 다른 데는 가보신 적 있어요?
아, 다른 데 많이 가봤죠.
제일 인상 깊었던 데는 어디였습니까?
저는 부천에 그때 당시 대우자동차가 있어요.
아, 대우자동차.
예, 대우자동차가 있는데, 예, 대우자동차가 있어가지고 대우자동차에 그때 우리 7명인가 그 사진 촬영하면서 사진 기자까지 따라다니면서 그 갔는데, 그건 아마 좀 후에 보니까 선전용으로도 좀 활용하려고 아마 했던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때 당시는 있었죠. 어. 네. 아. 아. <laughs> 어.
갔는데 아이고 말 마셔. 딱 갔는데 자동차가 로봇에서 계열 생산해서 쫙 나온 것도 나온 거지만요. 대한민국에서 생산했던 리무진 버스를 있지 않습니까?
예.
대우에서 그 리무진 버스를 5대를 쫙 진열해 놓고 그걸 다 보게 하는데, 나는 이게 그랬습니다.
아.
이게 대한민국에서 만든 게 아니라 이제 일본에서라든가 뭐 선진국에서 만들어 놓은 그 승용차까지는 뭐 결 생산에서 나오는 거 보니까 그거는 더 인정을 하는데, 그 리무진 버스도 저는 머리에 털나서 그렇게 고급스럽고 호화스럽고 훌륭한 버스를 처음 봤어요.
아. 아. 그렇지, 그렇지. 인정을 하는데.
그런데 저 보다는 보면 쫙 뒤로 자빠져 뭐 좀 뭔가 호텔 이상이 아닙니까?
그렇죠. 아, 신세계죠.
그거 보고 아, 이런 것까지 대한민국에서 만든단 말이야. 그런데 왜 여기는 이런 자동차 공장이 있다면서 왜 이거 보이지 않느냐 하니까 그 워낙 어마어마하게 부지가 넓습니다.
안 보여주네요. 아.
그래서 일정이 한 대여섯 개 있었는데 그것까지 다 보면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미 생산한 이무진 버스를 진열해 놨다는 거란 말입니다.
예. 아. 아.
그래서 그걸 보고, 야.
믿었습니까?
그래서 내가 믿지 않았다니까.
아, 이미 생산된 과정을 보였으면은 믿겠는데 이미 다 만들어 놓은 걸 보여주니.
그래서 거기서 그 여성 안내원들을 다 나와서 안내해 주지 않습니까?
예. 어.
우리 모두가 그걸 믿지 않으니까 다 와서 설명을 하는데 그 설명 한마디에 그래서 박수 다 나가는 거예요. 아, 이게 우리나라에서 진짜 만든 거로구나. 대한민국에서 만든. 그것도 그래, 그분이 말하는데 이런 그 이무진 버스는 대우뿐만 아니라 현대 자동차에서도 만들고 하는데 이건 다 우리 경쟁 관계에 있기 때문에 한 해 한 해 몰라보기 이보다 더 발전돼 나간다.
음. 그렇죠. 음.
그래서 나는 그래서 리무진 버스가 이상 발전되면 어떻게 더 발전하나?
어떻게?
응?
어.
그래서 아, 이게 결과적으로 북한이 그토록 악독하고 끈질기게 선전하는 자본주의가 실제적인 월성은 다 숨기고 저 자식들이 정말 나쁜 것만 해가지고 저 북한 주민들을 저 한 번만 보여주십시오.
나쁜 것만. 음.
몽땅 다 잡아 다 들어가는 거예요.
다 돌아가죠. 네. 네.
참 지금 뭐 우리 대한민국에서 버스를 생산해서 전 세계에 다 수출하는 예, <laughs> 대단한 나라가 됐습니다. 자동차는 기본이고 버스도.
예, 자, 예, 버스, 리무진 버스, 저는 그 놀란 게 말입니다.
예. 예.
러시아에서 한국 버스 그 쓰던 걸 그대로 그 글자 하나 삭제하지 않고 그대로 하는데, 그래야 중고 버스로서 더 의미가 있다는 거란 말이죠.
네. 그대로. 네. 중고 버스죠. 그렇죠.
더 잘 탄대요. 또 그걸 다 해서 새 차보다도
그렇죠. 한국 버스라는 걸 인정하니까. 예.
예, 그렇게 하고 거기에 무슨 어느 어느 구간 뭐
그렇죠. 인천에서 뭐 국제공항에서 동대문.
뭐 그런 식으로 가운데 다 글자에 다 있고, 심지어 버스 칸에 넣으면 버스 노선도까지도 다 그냥 그대로 되어 있어요.
<laughs> 예.
그런데 그걸 그대로 이용하는데, 사실 그 러시아 그 장사하는 사람들은 대한민국 말 없는
광고죠, 광고.
광고 아니에요. 그 사람은 그걸 지우지 않고 한다는 그 사람들은 지우질 않아서 그 고객들로 하여금 더 호기심을 가지고 버스를 자주 이용할 수 있게 만들고, 예, 제대로 해주는 거죠.
네. 간접 광고를 제대로 하는 거죠. <laughs> 네.
그때 그걸 보고, 야, 참. 그때 우리 북한에서 어쩌다 일제차가 들어오게 되면 그런 그 전문가 중고차가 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럼 거의 우리가 와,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사람들, 예. 예.
이렇게.
<laughs>
아, 대단해.
네. 아, 그러면 90년대 그때도 벌써 자동차를 로봇화가 되어 있을 때였네요.
예, 그때 다 로봇차 칙칙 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깜짝, 뭐, 그 큰 공장에 사람 몇이 보이질 않아요.
그러니까요. 우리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보면 대한민국 오셔서 자동차면 자동차, 반도체 모든 면에서 성장 과정을 직접 눈으로 보시면서 예, 체험을 하셨던 분이라.
<clears throat> 네, 예. 그 탈북민으로서 그 세대에 온 우리 그 선배들이라고 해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그 선배들이 저는 예, 두 가지 보리라고 생각해요.
네.
이 사회를 얼마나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회복적으로 투시하느냐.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안 될 때는 그걸 또 좋은 문제를 보는 게 아니라 부정적 시각만 바라보게 되잖아요.
뭐, 예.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이거는 결과적으로 얼마나 마인드를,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이 사회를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사람 자연히 마음이 편해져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어딜 가도 뭐 사람은 천태만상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예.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으니까. 네. 가끔 가다가도 이렇게 아직까지도 북한을 찬양하는 이런 북한 분들이, 탈북민들이 계시는데, 그런 탈북민들을 보게 되면 또 그렇지 않은 정말 자유 대한민국을 옹호하고 수호하는 우리 탈북민들이 또 규탄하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을.
네.
사실 저는 지금까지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벽돌 한 장 쌓아 본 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생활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정부가 마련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자신을 개발하면서 공기업에서 일을 하면서 정년퇴직을 할 때까지 사실 저는 대한민국이 아니었으면 허광일이 오늘이 있겠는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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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네.
워낙 우리 유미 씨는 그 능력과 미모와 그 사업 확장력에 있어서는 우리 탈북민 사회뿐만 아니라 한국 사회에 널리 알려져 있고, 이 유미카 이 사업 자체가 이미 뭐 저는 이게 중견기업 이상으로 거듭나야 되질 않는가.
아이고, 아이고. 아유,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어쨌든 뭐 지금 자기 사업을 하면서 이렇게 그 유튜브까지, 이게 유튜브라는 게 이제 뭐 회사 홍보도 있겠지만은 저희 탈북민들이 한국 사회의 성장을 하나하나 보여주는 것만으로 해도 저희들한테는 큰 힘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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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예?
네.
정말 이런 부분 하나만 놓고 봐도 정말 저는 이제 우리 유미 씨한테 너무도 감사하고 정말 고마움의 인사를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저도 뭐 처음부터 그것도 욕심을 가지고 시작한 게 아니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어느 정도까지 올라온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좀 전에 우리 선생님께서 전력 부분 쪽에서 20년 가까이 일을 하시다가 은퇴를 하셨다고 하셨는데 뭐 전기, 전력 하게 되면 또 우리나라지 않습니까?
예, 네, 네,
네, 북한이랑 정말 이 또한 비교할 바가 안 되는데 이미 8, 90년대 당시에 북한은 이미 캄캄한 나라가 됐고 우리 대한민국은 정말 정의가 넘쳐나는, 네, 그런 나라가 됐는데 들어가서 일을 하시면서 어떤 게 제일 충격적으로 받아졌습니까?
예. 저는요, 대체로 사무실 사람들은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 종이로 문서를 작성하고 다 그럴 줄 알았는데, 종이는 이미 그때 이제 그 종합적으로 출력을 해서 건산을 하고 있지만은 그때 당시 모든 전산화가 돼 있었어요.
음.
전산화가 돼 있어 가지고 컴퓨터를 가지고 다 일을 했단 말입니다. 결제마저도 심지어 자기 내 자신이 휴가 신청마저도 또 외출마저도 다 전산화된 이 시스템을 가지고 움직이는 걸 보고, 그럼 도대체 이제 하다가 보면은 사장이 누군지조차 모르고, 그 다음에 심지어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세계적으로 원자력 표준 국교를 가지고 대적으로 수출하는 나라는 불과 5손가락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그 손가락 중에 대한민국이었는.